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우후후후. 오늘은 제가 이제 쇼핑했던 다육이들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이제 가을에 분갈이 해줘야 되는 다육이들도 많이 있는데 기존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물을 또 잔뜩 먹고 지금 막 새뿌리를 내고 있는 중이어서 이제 새로운 <laughs> 아이들만 지금 먼저 분갈이 해주고 있는데요. 베사메 무초예요. 베사메 무초. 아, 이게 이름만 예쁘고 멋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요거 진짜 목대까지 빨개지는 거 지금 보이시죠? 어마어마하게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라도 빨리 분갈이를 하고 여러분들 요거 이제 물 먹고 통통해지면서 예뻐지는 모습 빨리 보여드리려고 요 아이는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요. 아, 그래서 빨리 분갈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멜로망스입니다. 멜로망스. 요거 이제 되게 그 소형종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여가지고요. 요거 귀염귀염한 아이들 이렇게 많이 뭉쳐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이 또 얼마나 또 이제 분갈이 해놓으면 얼마나 또 사랑스럽습니까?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뿌리들은 싹 다 정리를 해주시고, 제가 그냥 다 정리해 놓고 여러분들에게 심어진 것만 보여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또 하엽도 좀 정리하고, 예, 이런 것도 또 재미있잖아요. 네, 요렇게 하엽. 이게 또 풀분에서 꺼내보면 이제 겉에서 보이지 않았던 이런 그 하엽들도 많이 있어요. 이때 하엽 정리를 가장 깨끗하게 해줄 수 있을 때가 바로 이제 분갈이 할 때죠. 그리고 오늘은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분갈이를 지금 가장 많이 또 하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 분갈이 하고 나서 도대체 물을 언제 줘야 되냐. 보통 이제 환엽식물들은 이제 분갈이 해주고 나서 물 흠뻑 바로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다육식물은 습기에 매우 약한 식물이고 또 다른 식물과 좀 다르게 가지고 있는 뿌리들을 많이 제거를 하고 나서 분갈이를 하는 식물이잖아요. 그래서 뿌리에 상처가 이제 많은 상태로 분갈이가 되기 때문에 바로 물을 주시는 거는 이제 뿌리가 무를 수도 있고, 이제 어차피 뿌리가 활성화되지 않았을 때에는 흡수를 하지 않습니다. 이제 흡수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분갈이를 하고 나서 다육식물은 절대 물 주기를 바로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보통 이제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렇게 가을에 성장을 하는 너무 좋은 시기에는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도 이제 새 뿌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간질간질하게 나올 때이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안전하게 첫물을 주시는 거는 작은 다육이들은 뭐 한 일주일 정도 있어도 될 것 같고요. 약간 좀 중간 정도 사이즈의 다육이들은 뭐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물을 주셔도 되고, 이제 큰 다육이 이제 대품을 할 때는 뭐 한 달 정도 있다가 물 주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시간적으로 이거 너무 애매하다 생각이 드실 때는 이 다육이들이요, 뿌리가 나오고 이제 자리를 잘 잡잖아요. 그러면 맨 밑에 있는 잎장들이 이제 하엽을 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한두 잎 정도, 이제 분명히 지금 잎들을 다 정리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없었던 그 하엽이 다시 지기 시작하네. 그때 이제 물 주시면 아주 좋아요. 새 뿌리가 내려오고 새로운 잎장이 올라오려고 하기 때문에 새로운 또 하엽이 생기는 거이기도 하거든요. 요거는 생각보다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보세요. 이제 하엽 정리를 이제 하는 것도 요런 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제 군생이어서 좋기는 하지만 요 아이들이 안에서 너무 비좁은 상태에서 이제 막 옹기종기 모여 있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하다 보면은 조금 그동안에 이제 화분 안에서 약했던 다육이들 부분들이 분리가 될 수는 있습니다. 예쁜 모양으로 조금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 요때 제대로 여러분들이 하엽 정리를 좀 해주셔가지고 이왕이면 분갈이 해가지고 깨끗한 화분에 들어갈 때 정리해 주시면 좋아요. 네, 그래서 분갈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물을 주면 가장 좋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깨끗하게 하엽을 다 정리하고 났는데 분갈이를 하고 나서 한 열흘 정도 지났을 때 새로운 하엽이 조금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한다. 요때 이제 물 주시면 뿌리도 잘 내리고 이제 새로운 잎장들을 막 돋아나게 하면서 성장을 할 준비가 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물 주시면 좋고요. 요즘 같은 때에는 뭐 기다리시지 않더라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있다가 물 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상 제가 적당히 이렇게 <laughs> 해주고 분갈이 하고 나서 전 또 깔끔하게 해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고요. 화분은 오늘은 그 멜로망스는 여기에다가 이제 심어주려고 제가 조금 낮은 화분 좀 화사한 거 준비했고요. 요 베사메 무초는 제가 어떤 화분에다 해야 될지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이것저것 지금 고르다가 여기에다가 해줄까, 지금 이렇게 해줄까, 아니면 요렇게 해줄까, 그러기 비에는 얘가 또 너무 또 긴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또 너무 얘도 잘 어울리는데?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 예, 요거는 좀 별로죠. 확실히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롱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목대 완전 살려가지고 하려고, 이게 그래도 조금 롱분이 너무 길기는 하는데 요 정도가 보기에는 딱 너무 예쁘네. 요렇게. 잠깐 한 번 더 대볼까? <laughs> 요거가 더 나으려나? 좀 허전하죠? 역시 처음에 고른 게, 예, 요거 제가 처음에 골랐던 건데 여기에다가 해줘야 되겠어요. 자, 깔망을 깔겠습니다. 제가 옆에 깔망을 준비를 못했는데 잠시만요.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깔망을 하나 깔아주고요. 자, 깔망을 깔고 저는 약간 조금 가는 마사를 씁니다. 네, 분갈이 할 때도 좀 사용을 하지만, 자, 요렇게 쭉 넣어주세요. 화분이 롱분이기는 하지만 안에 있는 부분들이 예쁘다. 이거 사실 너랑 나랑 공방 화분이거든요. 제가 이제 유일하게 제 6시 내다육 채널에서 너랑 나랑 공방 지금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가성비가 진짜 좋잖아요. 예, 제가 판매를 하는 건 아니죠. 제가 그냥 뭐 영상에만 올려드리는 거기는 하지만 제가 진짜 여기저기 저도 수제분들 많이 사용을 해봤지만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화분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곳은 제 너랑 나랑 공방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저 정말 좋아합니다. 이렇게 너무 기대되는데요. 조금만 더. 왜냐면 제가 이 물 들어가는 이 목대가 너무 예뻐가지고 목대를 최대한 좀 제가 살려서 분갈이 하려고. 지금은 뿌리가 조금 약해서 살짝 흔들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흙만 살짝 좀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좀 흔들거릴 것 같다 생각하는 이런 다육이들은 위에다가 마사를 충분히 넣어주세요. 무게감을 줘서 흔들리는 거 조금 잡을 수가 있거든요.
네, 목대 저는 조금 더 살리겠습니다. 예, 목대가, 물드는 목대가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더 잘 보이게 삼지창. 짠, 짠, 짠. 목대를 그냥 아예 넣어서 심어줘야 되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살리고 싶은 아이들은 뿌리 부분이 조금 적더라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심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멜로망스도 제가 심어주겠습니다. 이 멜로망스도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너무 웃기죠? 오늘 왜 이렇게 준비를 안 하고 시작했지? 응. 자, 깔만 깔고요. <laughs> 자, 가는 마사 넣어주겠습니다. 가는 마사 넣어주시고요. 흙도 채워주시고요. 이거는 거의 엉덩이 깔고 있는 다육이어가지고 거의 흙을 다 채워줘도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채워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잡아서 얹어주기만 하겠습니다. 예, 뿌리가 어느 정도 이제 넓적한 부분에서 뿌리가 이제 다 내리기 때문에 귀여워요. 그죠? 예, 저는 이제 뭐 물드는 다육이들도 예쁘고 하지만 이렇게 조금 연두 초록빛일 때 예쁜 다육이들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앞쪽 얼굴이 예쁘게 이제 다육이를 심으실 때는 언제나 내가 이렇게 보는 방향에서 예쁜 모양이 나오게끔 여러분들이 모습 잡아주는 거예요. 이제 풀분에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그 모양으로 얘네들이 막 자랐겠지만 이제 새로 분갈이 해줄 때는 내가 이제 원하는 수형으로 예쁜 모양으로 잡아서 이제 1년 이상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딱 그 원하는 모습의 얼굴이 나올 수 있도록, 네. 원하는 얼굴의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뭐 상토랄지 이제 영양분이 이제 가득 들어있는 새로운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뿌리를 엄청 잘 내릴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얼굴이 빠졌던 아이, 요거 앞부분에서 넣어줄 데가 없네요. 그리고 그래도 풍성하게 옆에서 넣어줄까? 네, 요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촘촘하지만요, 이제 새롭게 뿌리 내리면서 이제 여기 안에 있는 목대들이 또 나름 조금씩 성장을 하면서 벌어져요. 벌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심으실 때 오히려 이런 군생 아이들도 오밀조밀 이렇게 막 모여 있도록 처음에 오히려 이렇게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목대가 생기면서 얘네들이 자연적으로 이 공간 사이를 벌리기 때문에 처음에 심어주실 때 오히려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주셔야 나중에 이제 수형이 너무 엉성해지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좀 줄기가 떨어질 수 있는 아이들은 최대한 이렇게 모양을 조금 만들어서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을 수 있도록 네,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이 조금만 자라도 금방 엉성해지거든요. 네, 아유 예뻐라. 네. 자, 요렇게 해가지고 두 아이를 네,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짠! <laughs> 하나는 키다리, 하나는 네, 꺽다리네요. 물 주기 잘 참고하셔서 처음 또 분갈이 하시는 분들, 네, 물 주기 지금 이렇게 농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 지금 좀 쭈글쭈글 하거든요. 그래도 지금 물 주시면 절대 안 돼요. 기다리셨다가 이제 실뿌리가 나올 때쯤에 이제 물 주시면 아주 예뻐지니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기다렸다가 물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같은 때는 딱 일주일 정도면 되겠네요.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